은근히 가스라이팅 ㅈ나게 들어간 단어, 그 단어는 바로 청춘. 우리는 어른들한테 늘 이런 말 들으면서 컸어요. 청춘은 원래 힘든 거야. 그 시절이 가장 아름다워. 청춘이니까 뭐든 할 수 있지. 근데 실제 청춘은 어떤가요? 20살, 딱 1학년 때만 잠깐 반짝. 21살부터는 군대, 23살부터 26살은 복학과 알바와 학점의 굴레. 그리고 졸업하면 바로 취업 준비에 시달려요. 겨우겨우 취직하면 매일매일 주말만 기다리면서 회사에서 일하다가 술 몇 잔 마시고 또 출근해요. 이게 청춘이에요? 그렇게 대단한 건가요? 코로나로 더 고립되고 돈 없어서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쉬는 청년 100만 명이라는 통계 속 주인공이 되기도 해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말하죠. 그래도 지금이 제일 좋은 시절이야. 이게 아니고 뭐가 가스라이팅입니까? 우리는요, 미래가 불안해서 공부하고 알바하고 몸 부서지게 일하는 건데 그걸 보고 청춘이니까 괜찮다는 말로 다 덮어요. 하지만 그건 단지 우리의 고통을 청춘이라는 이름으로 포장한 것뿐이에요. 그러니까 지금 힘든 거 여러분 잘못 아닙니다. 불안한 것도 지친 것도 당연한 거예요. 당신은 그냥 열심히 살아가고 있는 중입니다. 누구보다 치열하게요. 여러분은 청춘이라는 말에 어떤 감정을 느끼시나요? 댓글로 공유해주세요.